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시장이 엄청나게 급락한 데도 불구하고 나름 잘 가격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이 이유만 제대로 이용을 한다면 반등도 굉장히 수월하게 우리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게 있죠. 지금은 순환매가 굉장히 많이 돌고 있기 때문에 단타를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굳이 제가 이런 말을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업비트 보시면은 야, 이거 순환매 굉장히 많이 돌고 있네, 몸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제가 최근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 24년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51분에 에이브 14만 8천원에 16만 2,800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평소에 15% 얘기하다가 얜 10%였냐? 워낙 무거운 종목이라 좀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에이브 같은 경우 좀 특장점이 뭐였냐면은 그냥 사업 실적이 좋았어요. 전 세계 DeFi top3 플랫폼인데 최근 DeFi 좀 조정이 나오나 싶더니 확 올라갔잖아요. 그 주역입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안 볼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확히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틀 반 정도의 시간이 흘러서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구간 돌파하는 모습이 한 번, 두 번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매도해도 목표했던 구간 위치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만 팔더라도 10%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 손가락만 빠졌다 하시는 분들 이걸로 수익 난다면 나름 만족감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에이브만 있었던 거 아니잖아요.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7월 28일 일요일 오후 1시 22분에 비트코인 SV 63,100원에 72,565원까지 얘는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당시에 비트코인 싹 다 테마의 종목들까지 올라가게 되었는데 얘는 수급이 들어왔는데 유일하게 안 갔습니다. 근데 돈이 들어온다는 건 가려고 준비를 한다는 거잖아요. 안 볼 이유가 없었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쭉 올라가 목표했던 구간에서 대략 하루, 이틀, 그리고 반 정도의 시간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 현재도 요 구간으로 회복하기 위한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을 봤을 때 8만원까지도 갔기 때문에 벌어만 놨더라도 15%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두 종목 에이브와 비트코인 SV만 하는 걸로도 최소 25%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이걸 통해서 조금이라도 어려움 쉽게 쉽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얻어갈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되는데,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왜 그럴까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저 구독자 10,000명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런 만큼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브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다? 이스라엘 관련 테마의 종목이다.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쪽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하마스 쪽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을 타격을 했다 보니까 이 하마스는 물론이거니와 레바논 쪽 그리고 이란까지도 이스라엘 공격한다 얘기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란은 아직까지 예고냈지만 조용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미국에서 어떤 얘기하기 시작했다. 이르면 5일 공격할 예정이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과거 러시아 쪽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이 신뢰도 있는 예고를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에 대해서 아, 이거 정말 그럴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핵심은 뭐다? 이게 진짜 진행이 된다면 오브스는 항상 그때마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정말 좋은 흐름이 얼마 안 남았구나. 그리고 오늘 하락이 좀 제한적인 데에는 저는 매집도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매도 물량을 싹 다 소화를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더 이상 매도할 물량이 많이 없으니 하락도 요거밖에 안 된 거죠. 그럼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뭐가 보여지게 될까요? 돈 쓴 만큼 뽑아내려고 하는 고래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올라타자 요 마인드로만 오브스 바라보시면 되고, 자연스럽게 그 상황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아, 수익률도 어마어마하게 뽑혀져 나올 수 있겠구나, 이 자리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과거 비슷한 케이스에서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최소 240일, 그리고 돌파하면 한 번 더 변동성. 자, 그래서 여기 전후로 여러분들 매도 타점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근데 막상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내용이 좋은데 여기까지 와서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아니, 이렇게 알아뒀으면 한 번은 먹어야죠. 그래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오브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말씀드린 일정 맞춰서 차트 디테일 잡는 거, 이건 어차피 이제 금방일 것이기 때문에 차트만 보더라도 성과 잘 낼 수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물론이거니와 만약을 대비한 손절 라인까지 다 적어놨으니까 이것들 보시면 되는데, 만족했다 생각을 하신다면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채널을 키우려고 도움드리고 구독, 좋아요 요청 드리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거든요. 잘 보신 만큼 꼭 나중에라도 괜찮으니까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설명드리는 게 있죠. 시장이 단타하기가 너무 좋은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끌고 갈 것 없이 순환매에 집중해서 올라가는 것만 조금씩 먹더라도 요즘 고생했다. 그거 다 만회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도 굉장히 열심히 이 기조를 가지고 오늘의 코인 진행을 했는데 정확하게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24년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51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에이브 14만 8천원에 16만 2,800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단타였기 때문에 15% 봐도 되긴 했지만 워낙 무거운 종목이라 이 정도 가격을 생각을 했는데 얘의 특징이 뭐였다? 디파이의 전세계 top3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사업이 너무 잘 됐습니다. 그거면 된 거 아닙니까? 나오는 뉴스를 보던 아니면 전 세계 디파이 상황을 보던 계속 바닥에 잡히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럼 에이브를 안 볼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봤을 때 정확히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긴 했지만 대략 하루 이틀 정도 들여가지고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며 목표했던 이 구간 도착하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매도할 수 있는 기회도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까지 딱 진행이 됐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0% 수익 완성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또 하나 성공했구나, 요걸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아, 요즘 좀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도 요 정도 수익이라면 나름 괜찮게 만족하면서 보실 수가 있었겠죠. 근데 에이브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7월 28일 일요일 오후 1시 22분에 비트코인 SV 63,100원에 72,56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그 당시에 왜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테마 싹 다 올라가고 있는데 얘만 안 올라갔어요. 하다 보니까 아, 저는 순환매 이거 무조건 돈다. 수급 봤더니 조금씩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해서 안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구간 이렇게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위에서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쭉 횡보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8만원까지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 먹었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크게 잡혔겠구나. 요렇게 완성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 SV와 방금 말씀드린 에이브 두 종목만 함께 하더라도 최소 누적 25%의 수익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럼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순환매만 잘 보더라도 요거 먹을 수 있는데 그동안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저와 함께 하시게 된다면 요거 완성시키면서 조금이라도 어려운 거 완화를 시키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했다가 가장 좋은 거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는데 왜 그렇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구독자 10,000명 가고 싶습니다.